왜 행복주택에 입주했어?
직장이 여기 근처고 언제까지 동탄에 살지 몰라서 음, 여기 지원하게 됐어.
여기 월세랑 그 보증금이랑 월세가 얼마야?
기본 보증금 거의 삼천에 월세 십일만 오천 원 정도?
진짜 싸긴 하네.
싸긴 하지. <laughs> 싸긴 하지. 근데 정보 아무것도 모르는구나.
응.
근데 그 기본 보증금에서 백만 원 단위로 줄일 수 있고 늘릴 수 있어. 백만 원 단위로 늘리는데 어, 늘리 백만 원에 오천 원 차감이 돼, 월세가.
아, 백만 원에 오천 원?
음.
행복주택 살면 좋은 점이 뭐야?
일단 여기 동네에 월세에 비해 확실하게 적은 월세.
그러면 더 장점 있어? 행복주택의 장점?
장점. 일단은 나라에서 하는 거니까 사기당할 걱정이 없고, 음, 안전하게 보증금을 맡길 수 있고, 음,
어. 어, 어, 그건 그렇네. 요즘 전세 사기 이런 게 진짜 많잖아.
맞아요. 빌라 전세 사기 너무 많고, 날라가면 아까운데 그런 걱정 없이 일단 있은 장점인 것 같아요. 걱정 많은 나한테는 큰 장점인 것 같고, 이전에 오피스텔 살았을 때는 월세 사십만 원대에 관리비가 이십만 원 정도가 나올 때가 있었는데, 너무 부담이 가니까 그거에 비해, 그거에 비해서는 훨씬 저렴하니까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그러네. 어, 어, 맞아. 어, 맞아. 오피스텔 거기 진짜 관리비가 이십만 원이라니 말도 안 돼.
음, 맞아.
거기다가 수도, 너 그때 수도세도 이십만 원 나왔잖아.
거기는 음, 사는 사람이 많아서 그런지 공동수도세라고 그게 너무 많이 나오더라고.
어, 관리비가 좀 투명하지가 않은 것 같아요. 어,
그래서 합하니까 이십만 원 정도 나, 나와가지고 기겁을 했지.
어, 맞아, 맞아. 근데 오다가 보니까 이 단지가 좀 커서 단지 내에 막 헬스케어 센터랑 어린이집까지 있고, 뭐 미용실도 안에 다 있고, 어,
음, 음, 음. 맞아. 그래서 신혼부부들이 진짜 많아. 신혼부부들이 살기 좋은 평수가 많이 나와 있고,
그러게 평수가 좀 다양해가지고 그 큰 평수나 약간 투룸 이상은 경쟁률이 너무 셀 것 같아. 근데 그치?
너무 세. 음, 내가 알기로는
너가 지원한 거는 몇 형이었지? 무슨 형이지?
십육형이고,
근데 사회초년생이 살기에는 딱 좋은 것 같아. 여기서 이제 더, 또, 또 살다가도 지원을 할 수 있나? 행복주택 다른 형으로?
응, 가능해.
다른 평수로?
가능, 가능.
어. 근데 기본 계약이 몇 년이야?
기본 이 년에, 기본 이 년에 최대 육 년까지 탈 수 있고.
음, 육 년 뒤엔 나가야 돼?
응, 나가야지.
다른 평수로 이사 갈 수는 없어?
다른 평수로, 말 되면은 갈 수 있지. 대신에 나는 청년형으로 신청을 한 거기 때문에 다른 형으로 신청을 해서 할 수 있지.
육 년 지나서. 어.
신혼부부면 신혼부부로 또 신청을 할 수 있고.
아, 다른 형으로? 어. 단점은 뭐야?
단점은 일단 좀 작아. 내가 그래도 좀 넓게 자고 싶어서 욕심을 내서 퀸 사이즈 침대를 줬는데 어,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작아지, 좁아 보이는 느낌이 있더라고.
조금 더 수월하지만 작은 편이다. 음.
음.
관리비는 얼마지? 관리비가 비싸다는 말이 있던데, 행복주택.
나도 비싸다는 말을 들어봤는데 또 내가 주변에 사는 동생이 있는데 그 동생은 얼마 안 나온다고 하더라고.
응, 응. 얼마?
이 평수 같은 평수인데 작년에 들어갔는데 관리비랑 월세 포함해서 십만 원이 안 나온대.
관리비랑 월세까지 포함해서 십만 원이 안 나와?
응.
그 말이 돼? 와, 그럼 진짜 싼 거다. 여기 아까 얼마라고 했더라?
이번에 나왔을 때가 얼- 얼마 나왔더라? 이, 삼만 원 나왔나?
아무튼, 관리비랑 월세, 그니까 그게 얼마냐?
아, 무섭다. 아, 아, 아. 아, 근데 방금 안 돼서 좀 무섭다.
총 합해서.
십오만 원 안 줘.
어, 관리비랑 월세 합해서 십오만 원 안쪽이야, 그러면? 그 층간소음은 어때?
어, 엄청 심하다고 알고 있는데 내 옆집 사람들은 되게 조용한 것 같아.
어,
나는 괜찮아.
어,
다행인 거지.
그러게.
어, 아래도 맡길 수 있고.
아, 맞다. 어, 여기 그러면 옵션은 어떻게 돼? 냉장고?
말고는 없다.
냉장고 말고는 없어?
응, 없어. 세탁기, 세탁기, 전자레인지, 침대, 뭐 다 내가 산 거지.
세탁기나 다 산 거야? 어, 어, 수납장은 있네.
장롱도 없고. 뭐 수납은 좀 있는 편이야. 아, 책상도 있- 있었는데, 책상이 있는데 되게 색깔 자체도 칙칙하고 공간 차지만 하는 책상이라서 내가 들어오기 전에 알아봤을 때 사람들이 많이 그냥 떼더라고.
응, 어, 어,
근데 떼는,
어. 근데 베란다 있어가지고 보통 이 정도 가격에는 베란다 있는 데는 없는데 베란다 있는 것도 좋은 것 같아. 그치?
음, 맞아.
어. 그리고 앞이 탁 막혀있지 않아가지고
갑갑한 부분,
답답하진 않은 것 같아. 어, 답답함이 좀 없는 것 같아, 여기는.
맞아. 베란다도 잘 꾸미면은 뭐 놓고 사는 뭐 놓고 쓰는 사람도 있더라고.